안녕! 오늘은 바다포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이 뜨거운 물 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줄게요. 자, 이걸 이제 5분에서 7분 동안 우려줄게요. 이따 만나요. 자, 이제 5분에서 7분까지 다 우렸고요. 이제 요 바다포도를 여기에다가 옮겨줄게요.
짜서 헹군다.
일단은 이게 짜가지고 헹궈줘야 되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일단 옮겨줄게요. 와! 여기까지 이렇게 할게요. 저는 일단 물을 버리고 올게요. 자, 헹궈줄게요. 이 정도면 헹궈준 것 같으니까 이제 여기 접시에다가 다시 옮겨줄게요. 자, 이제 같이 찍어 먹을 초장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초고추장입니다. 자, 이렇게 아주 잘 올려졌고요. 찍어보겠습니다. 혹시 모르겠다. 일단 손으로. 자, 조금만 찍어서 먹어볼게요. 아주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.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. 이번엔 조금 더 많이 찍어볼게요. 엄청 맛있어요. 전 이건 가족들이랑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